날으는카메라. 구독은 공짜니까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요즘 학교에서 드론 교육을 많이 실시하고 있죠. 주로 방과 후 수업으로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느 초등학교 방과 후 드론 교육 모습입니다. 학생들이 드론에 관심이 많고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높죠. 비행 가능 지역에 있는 학교는 드론 방과 후 수업에 큰 어려움이 없으나 비행금지구역내에 있는 학교의 경우는 비행허가를 받아야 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학교마다 실내 체육관이 있어 실내 교육을 많이 하죠. 요즘처럼 날씨가 추워지고 바람이 부는 경우에는 실내 비행이 적격이죠. 실내 비행의 경우는 비행금지 구역이라 하더라도 별도 비행 승인을 안 받아도 됩니다. 하지만 지피에스 연결이 필요한 비행의 경우 운동장에서 날리게 되죠. 이런 경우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제삼백팔 조에 따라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기체 무게와 비행 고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여섯 가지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면 최장 육 개월까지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행금지 구역이 아닌 지역에 비하면 상당히 제한적이죠. 이십 미터 고도 제한은 비행금지 구역인 만큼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내년부터는 이러한 번거로운 절차를 밟지 않아도 됩니다. 별도 비행 허가 없이 지도자의 감독 아래 교육 목적으로 이십 미터 이내로 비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비행 고도가 이십 미터로 제한적이지만 교육에는 큰 문제가 없죠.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비행할 여건은 마련되어 비행 교육을 하려고 드론을 이륙하려는데 드론이 시동이 안 걸려 이륙을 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비행금지 구역 내 비행을 금지하기 위해 지오펜스라는 시스템으로 잠금장치를 해서 그렇습니다. 자체 해제가 안 되는 경우는 디제이아이에 연락을 해야 합니다. 방과 후 수업을 하기 위해 비행을 해야 하는데 이러이러한 조건으로 비행이 가능하니 락을 풀어달라고 말이죠. 자세한 내용은 위 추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락 해제 절차가 번거롭다면 지오펜싱이 적용 안 된 드론으로 교육하는 방법도 있겠죠. 혹시 비행금지 구역 내 학교에서 드론 방과 후 수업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런 부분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